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전격 공습했습니다. 우리 교민들의 안전은 어떨까요? 공습 보고를 받은 이재명 대통령의 첫 일성은 단호했습니다. 관계당국의 이재명 대통령은 베네수엘라 교민 보호를 철저히 하고 철수 계획을 치밀하게 준비해 필요시 신속히 집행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외교부의 철저한 교민 보호와 함께 상황 악화에 대비한 치밀한 철수 계획 수립을 지시했습니다. 특히 필요시 이 계획을 즉각 집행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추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현재 베네수엘라에 체류 중인 우리 국민은 칠십여 명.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으며 정부는 재외국민보호대책반을 가동해 이십사 시간 비상대응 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대한민국 정부의 약속. 더 자세한 분석 뉴스는 다음 편에서 확인하세요.